창원특례시 마산합포구 현동행정복지센터는 지난 이십일일 현동행정복지센터 삼 층 소회의실에서 자매결연 도시 밀양시 무안면을 초청하여 간담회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날 간담회는 무안면 김상우 면장, 이승영 주민자치회장을 비롯하여 현동 자생단체장 등 스물일곱 명이 참석하였으며 오월 밀양시 아리랑대축제 초청, 농특산물 홍보 및 선물 증정 등으로 이천이십삼 년 자매결연 교류 활성화를 위하여 마련되었습니다. 배기철 현동장은 코로나로 인해 잠시 주춤했지만 무안면과 현동이 앞으로 더욱 다양한 교류 활동을 통해 상호 발전하고 협력하는 관계로 이어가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. 내외뉴스통신 박안평입니다.